내가 다 알고 있어. <laughs>
알고 있다고? 어, 다 알고 있는 사람처럼 오, 진짜 그게 들어와 버리니까 아, 이 형은 진짜 게임을 잘한다.
어.
아니 봐봐, 오늘 어떻게 잘했어.
병선, 서희, 관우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한 건가?
아니, 빈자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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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렸는데.
아, 이거 내가 리안으로 바꿔줄게.
어.
근데 혼자 살았는 거예요? 뭐예요? 잠깐만요. 아무도 없어요, 더?
그건 나도 몰라.
왔다, 왔다.
와우! 와우!
잠깐만요. 다 오겠네.
너, 나 탈락했었어.
뭐가 돼요?
어, 나 탈락했었어.
마지막 세 번째?
어. <laughs> 야, 이것들이 우리 떨어뜨린 거야.